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도로와 함께하는 트레일러 살펴보기. 명조 나왔는데 이전에 나왔더라고요. 트레일러 피날레를 향하여. 애니메이션. 야, 카르티시아 이쁜 거 봐라. 어, 노래가 있네? 솔로로. 와, 뭐야? 와, 루파. 와, 뭐야? 오, 아우구스타. 야, 씨. 두햄. 어, 논나. 어, 젠니도 나오네? 윤호. 아, 윤호 아우구스타는 필수지. 어? 와, 미친! 방금 구원이랑, 아, 아, 이름 까먹었어. 총 쏘는 애. 와, 방금 구원 모임? 개 잘생겼네? 와, 파도 갈라또르. 와, 미친! 치사도 나와? 아니, 와, 구원이랑, 와, 갈브레나도 나왔어 이번에 트레일러에. 와, 뭐냐? 와, 이거 개간지인데? 와, 뭐야? 날개 두 개 펼쳐지는 거 개간지인데? 진짜? 그리고 사실, 야, 야, 미쳤다. 치사도 애니메이션 나왔다. 와, 개이쁘네. 아, 미쳤네. 얘네도 풀블이잖아. 개설레네 진짜 명조. 사실상 지금 제가 기다리고 있는 거?
이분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누나 빨리 나오면 <laughs> 풀돌이라니까? 빨리 좀 나와. 아니 근데 진짜 야, 애니메이션 퀄리티도 미쳤다 명조. 아 진짜 앞으로 나올 캐릭터들 진짜 랄부가 떨리.